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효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시황 말씀드리고 좋은 정보와 종목 정보 그리고 AI 이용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시드 그리고 이후에 매집하기 정말 좋은 종목들 정보가 영상 뒤편에 계속해서 나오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빗썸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비트코인 위기설, 비트코인 transaction과 수수료 증가. 이는 이전에 해시파워 전쟁 2018년 빙하기 때도 있었던 일인데요. 역사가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때와 다른 점이라면 지금은 BRC20이라는 새로운 메커니즘이 나왔다는 소리인데요. BRC20이 불러올 새로운 기회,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오히려 발전할 수 있는 기회로 해석하는 기관, 세력, 거래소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시경제에서는 미국의 부채 한도가 가장 중요한데 오늘이 예정된 기한이었지만 적당한 합의 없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 결과 비트코인은 미국의 디폴트, 부도죠. 채무 불이행 우려 속에서 주춤하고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많은 세력, 기관들은 비트코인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이 일반 투자자가 생각하는 기간보다 길 뿐이지 결국에는 좋은 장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희망을 안고 있는데요. 지금 거래소 자산이 너무나 마이너스가 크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홍콩, 중국 종목에 집중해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같이 상승하는 섹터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중국 순환 펌핑, 이 중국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할 때 항상 이더리움 관련 큰 이슈가 함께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작년 머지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 클래식 ETC를 시작으로 중국계 종목들이 같이 상승을 했고 2023년 1월에서 3월 올해죠. 올해 상승했을 때는 바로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와 함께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홍콩이 6월부터 암호화폐 시장을 전면 개방하고 이제 매집하면서 상승시킬 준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올해 말에 칸쿤 업그레이드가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중국계 코인입니다. 이더리움을 중국계 코인이라고 누가 말하냐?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이더리움이 채굴에서 staking, PoW와 PoS라고 말을 하죠. 머지 업그레이드 때 채굴에서 staking 구조로 변경되었는데요. 이 변경될 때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전부 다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이동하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 중에 대부분이 중국 채굴 집단이었습니다. 중국계 코인을 나누는 것은 오너 혹은 최대 주주 혹은 개발자들, 대표 개발자, CTO 같은 사람들의 출신인데요. 이더리움의 대부분의 지분은 중국이 갖고 있었습니다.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전에 이더리움 작업증명 방식 시절에, 즉 채굴 방식 때 이더리움에 펀딩한 그룹이 중국계 자본이고, 지금도 이더리움 사실상 대주주는 비탈릭이고 대표가 비탈릭이지만 주주총회로 치면은 입석 좌석들 대부분이 중국인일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중국계 코인과 이더리움 이벤트가 겹치면서 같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올해 말에 그리고 홍콩, 상하이 업그레이드 때 수익을 못 보셨다면 이번에 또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수혜받을 종목들 제가 다 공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종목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 종목들 그냥 지금 매수한다고 수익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매수 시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 매집주를 매집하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저점 매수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닥에서 10% 정도 이내 오차 범위로 매수 시기를 잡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400%, 500% 오를 종목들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이유는 평단가가 좋을수록 그 목표가에 다가왔을 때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이 전략은 10% 정도의 오차 범위에 있는 바닥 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 대비 80%, 90% 정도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전략이고 목표니까요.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이 종목들 정말 좋은 매수 시기에 매집만 잘 진행하신다면 얼마 전에 수익 났던 카바처럼 손쉽게 큰 수익 보실 수 있는데요. 카바 수익 잠시 보여드리자면 88%, 88.8%, 89%, 71%, 96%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는데요. 매수 시기가 이런 수익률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하는 말 같이 보시면 카바 개꿀맛 1차 진입하고 귀신처럼 매도해주셨는데 2차가 진짜 레전드네요. 저도 소액으로 진입했는데 덕분에 이번 주 술값은 벌었네요. 감사합니다. 매번 수익 보고 있어요. 저도 1, 2차 다 수익 냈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맛집이 또 있을까요? 이렇게 좋은 매수 시기에 진입만 한다면 좋은 수익률로 기분 좋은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고, 기존에 물리신 종목이 너무 많거나 아무리 내 포트폴리오에 물린 종목들이 많아도 조금씩 조금씩 복리로 쌓여가는 수익금으로 다 수익 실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단기간에 한 번에 수익 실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약속은 절대 못 드리고요. 시간을 가지고 3개월, 4개월 천천히 하나하나 단추를 다시 처음부터 하나하나 잘 끼워 나가신다면 2023년 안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 90%더라도 못해도 0%로 마이너스는 없애드릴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앞서 설명드렸던 칸쿤 수혜주 관련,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린 홍콩 관련 정보들, 그리고 이렇게 단기로 급등하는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한 수익률, 이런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신세틱스입니다. 업비트에는 BTC 마켓, 사토시 마켓이죠. BTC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고 원화 마켓은 빗썸에 있는데요. 신세틱스 브릿지 서비스 출시를 했고 많은 파트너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2답게 시가총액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지만 한번 상승을 하면 굉장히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거에 상승했던 상승 파동 얼마나 상승했는지 수치를 보시면 150%, 85% 이렇게 상승을 했었고 85% 상승했을 때는 아비트럼 관련해서 샤펠라로 레이어 2가 이슈되었을 때 85% 상승을 했습니다. 저점을 추가적으로 갱신을 하고 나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파동의 중간에서 상승하는 이런 150%, 85%보다 훨씬 더 큰 상승 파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저는 그 시점을 바로 샤펠라 다음 업그레이드인 칸쿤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이번 레이어 2 업그레이드가 샤펠라 업그레이드보다는 훨씬 더 레이어 2에게 이로운 수혜를 많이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업그레이드 내용인 만큼 큰 수익률 가져올 수 있다고 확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많은 종목들 확실하게 저점 대비 10% 오차 범위 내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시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다른 종목들로 단타, 단기적인 포지션만 취하면서 시장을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갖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질문, 앞서 보셨던 카바 수익 인증하는 방에서 제가 다 질문해 주시면 나스닥에 관한 질문 차트 보여드리면서 함께 설명해드리고 있고요. 그 이후에 아비트럼에 관한 질문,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서 이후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갖고 계시는 질문들 대응 방법 공유 받으면서 잘 대응하시고 이후에 매집해서 큰 상승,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매집주 정보까지 공유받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와 질문들 할 수 있는 이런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많은 질문 해주시고 갖고 계시는 종목들 효율적으로 대응하시면서 같이 매집하고 연말에는 큰 수익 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를 이용해서 세력과 기관들과 같이 리서치하는 방법 공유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코인, 주식, 이런 종목 검색, 정보 검색, 가격 전망에 특화된 AI 사용하기, 종목 정보, 종목 가격 전망, 이제는 AI로 기관 세력들의 정보를 여러분들도 직접 서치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기존 챗 GPT 같은 AI에다가 리플 가격 전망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결과값이 나옵니다. AI 언어 모델로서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거나 미래 시장 동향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 전망 같은 정보를 AI에 물어볼 수 없기 때문에 투자에 사용하기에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세력, 기관들이 챗GPT AI에다가 종목 검색, 종목 정보 검색 제한을 해제해둔 버전인데요. 이 버전을 여러분들도 직접 사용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한 해제된 버전에 검색을 해보자면은 하단 검색 바에다가 리플 가격 전망 똑같이 검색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른 결과값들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 결과값을 번역된 버전으로 함께 보시면은 리플의 가격은 1.95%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5월 18일까지 더 낮은 수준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캐피탈닷컴의 언론에 언급된 기사에서는 2030년까지 XRP의 평균 가격이 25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2040년에는 그들은 72달러라고 제안합니다. 또 크립토뉴스에서는 2024년에 평균 가격이 1.02달러가 될 수 있다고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주는데요. 이런 AI의 가격 예측, 이 데이터의 기반이 세력, 거래소, 기관 이들의 정보를 토대로 정리해서 종합해서 AI가 이렇게 결과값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세력들, 기관들, 거래소 이들이 사용하는 정보 여러분들이 AI로 직접 서치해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종목에 대한 정보와 가격 이제 멀리서 찾지 마시고 손쉽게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AI는 링크 타고 들어오면은 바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해당 AI 사용할 수 있는 링크와 사용 방법 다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상한 정보를 인터넷에서 잘못 찾지 마시고 세력, 기관, 거래소들의 정보를 직접 서치해 보시기 바랍니다.